짜라라. 우와.
우와.
마늘쫑을 살짝 볶아줍니다. 한 차례 볶아내준 다음 물, 토막낸 맛살 한 스푼 되려나? 저도 잘 모르지만 하는 대로. 제 인생 첫 초당옥수수 솥밥입니다. 달달한 냄새가 와 대박이에요. <laughs> 켜놨던 마늘쫑. 마늘쫑이 약간 알싸한 맛이 있으면서 오독오독해서 괜찮더라고요. 게살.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냐고. 맛이 없으면 나를 매우 쳐라. 짜라라. 우와.
우와.
너무 맛있겠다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.
와. 그니까. 와.
야오. 오.